안녕하십니까. 신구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 타이틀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목하고 등장인물이 같은 이름일 경우죠. 예전에 불멸의 이순신에서는 이순신 장군, 얼마 전에 끝난 광개토 태왕에서는 광개토 태왕이 타이틀롤입니다. 그럼 이 사건은 어떨까요? 물론 부부 이름이 같이 올라갑니다마는 속된 말로 한 끗 차이라고 하죠. 이철희가 앞으로 가느냐, 장영자가 앞으로 가느냐일 경우입니다. 검사 시절 이 사건을 수사했던 김상희 변호사 말은요, 이 사건의 주인공은 분명 장영자였다고 말했습니다. 헌데 이상하게 언제부턴가 이철희 씨가 주도한 사건으로 흐르고 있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박철원입니다.
철원이, 내 방으로 좀 와라.
예, 각하.
오월 십삼일 아침 전두환은 박철언 정부 비서관을 불렀다. 박철언은 당시 일개 비서관이 아니었다. 노태우의 처남이고 노태우는 전두환과 막역한 친구 사이라는 특수성을 빼고도 전두환은 검사 박철언의 능력에 호의적인 평가를 주고 있었다.
내가 이 요즘 잠이 안 온다. 잠이 안 와. 응?
각하 심정 헤아리고 있습니다.
<laughs> 알고 있었나?
각하를 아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제 생각하고는 다르지 않을 겁니다.
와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말이지. 응? 이철희가 이 독신주의자 행세를 해왔단 말이지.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내가 예전에 박정희 재건회의 의장 비서관 할 때부터 이거 들은 얘기가 있다고.
이철희 씨에 대해서 말입니까?
그렇지. 그 양반이 여자 관계가 아주 문란했어.
얼핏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문란했던 게 아니라고. 영화배우 누구누구하고도 이 살았는데 그 이상한 소문까지 났었다고.
아, 그렇습니까?
이철희가 문제야. 이철희가.
예.
물론 이 사건은 여자 관계가 핵심은 아니지만 말이야. 어? 이철희가 이 문제 인간이라고. 모든 문제가 이철희부터 시작된다고 봐야 한다고.
그렇다면은 이철희가 장영인을 이용했다는...
바로 그기야. 이철희가 장영자를 정략적으로 이용했기 때문에 이 사달이 난 기라고.
물론 대통령 전두환의 말 한마디에 사건의 무게중심이 장영자에서 이철희로 옮겨가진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당시 권력구조로 볼 때 전두환의 그런 입장은 상당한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아무튼 이 사건은 꽤나 오랫동안 장영자가 주인공이냐 이철희가 주인공이냐를 두고 논란이 있었다.
삼수, 요즘 이 청와대 안에서 어떤 말이 떠돌고 있는지 알고 있나?
무슨 말인데?
장영자 사건에 각하 내외분이 연관돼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 증거는 없지 않나?
물론 증거는 없지. 그리고 나도 믿지 않고 있고.
근데 뭐가 문제야? 어차피 진실도 아닌데.
아니지. 진실이 아닌 것도 자꾸 이야기가 돌고 돌다 보면 진실이 되거든. 그러다 보면 오공화국은 수렁에 빠져버려.
설마 그렇게까지 가겠나? 각하의 입장은 성역 없이 조사하는 거였잖아. 좀 전에 박철원 비서관도 그래 말했고.
그런 말이야 누가 못하나. 문제는 친인척 문제만 들어가면 몸을 사리치는 게 문제지.
결국 오공화국은 친인척 문제 때문에 흔들리는 건가?
이규광, 이규광, 이 사람을 잡아 넣어야 돼.
너무 강수를 두는 거 아니야?
정치는 여론을 따라갈 때만이 무리가 없어. 여론에 반하면 끝이야.
아, 박 비서관, 그 토요일인데 얘 나오라 해서 미안하다.
아닙니다, 각하. 여기 검찰을 통해서 알아본 수사 결과입니다. 민심 수습이 당면 가장 급한 현안입니다.
계속해.
무엇보다 오공화국 정권이 지금 종이호랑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종이 호랑이.
이철희 장영자 사건 처리가 밋밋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열의 재정비가 시급합니다.
계속해.
각하, 지금 시중에는 로열 패밀리에 대한 비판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열 패밀리, 내를 말하는 기가.
포함해서입니다. 새로운 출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
수사 범위에 성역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내가 처음부터 해온 말이잖아. 어? 그래서 어떻게 성역을 없앤다는 기고?
조흥은행, 상업은행장 소환은 어차피 불가피하고 거기에
뭐야, 말해봐.
이규광 씨를 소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법무장관한테 소환 수사하라고 해라. 그래서 불법사항이 드러나면은 위법 조치하라고 해.
그리고 그 다음 날로 임재수 조흥은행장, 공덕정 상업은행장과 사채업자들 몇 사람이 구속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공영토건 변강호 회장, 일신제강 주창균 회장과 장여인의 첫 남편 김수철 씨가 추가로 구속되죠. 이렇게 해서 장여인과 직접적인 거래 관계에 있던 거의 모든 사람들이 구속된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두 시경쯤 집에서 공영토건 변태수 상무한테 이백억 원짜리 어음 달라고 한 적 있죠?
검사님도 문학적 감수성은 없으시군요.
뭐요? 이 마당에 문학적 감수성이 왜 나옵니까?
문학은 대충 몇 줄 문장만 가지고도 천 가지 만 가지를 상상하게 해요. 그런데 저는 검사님께 같은 말을 무수히 반복하고 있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문학적인 검사가 아니라서. 아시겠지만 지금 우린 문학작품을 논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현실에서의 어음 사기 사건을 논하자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김상희 검사님. 같은 얘기를 몇 번이나 해야 합니까?
일신제강 발행 액면금 이십억 원짜리 약속어음 다섯 매, 도합 백억 원 상당의 어음을 내보이면서 이건 지급기일에 틀림없이 결제될 어음이니까 현찰로 생각하고 그 배액에 해당하는 공영토건 명의의 액면금 이백억 원 상당의 약속어음 발행해달라고 거짓말했지 않습니까?
검사님이 사채업계를 아십니까? 그건 사기가 아닙니다.
사기가 아니면
관행입니다.
관행이 법 위에 있습니까? 아무리 오래된 관행도 법에 저촉되면 불법입니다. 불법이면 법의 판결을 받아야 하고요.
사기가 아니라는데 왜 이러십니까, 정말? 그럼 융통에서 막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막지 못했지 않습니까?
경제는 유통입니다. 유통은 경제가 움직인다는 뜻이죠. 막을 자신이 있었지만 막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그걸 사기라고 단정할 수 있죠?
<laughs> 그건 당신 생각이고 결과적으로 사기지 않습니까? 변태수 상무한테 협박했죠?
허! 어처구니가 없네요. 천하의 장영자가 일개 기업을 협박해요?
오늘 은행장들, 기업 대표들 모두 구속됐습니다. 대질신문하면 다 나옵니다.
대질하실 필요 없겠네요. 제 대답은 같을 거니까요.
총재님, 아무래도 우리 민한당에서 배수의 진을 쳐야 할 것 같습니다.
임총무, 배수의 진은 어디다 쳐요? 민정당에 말이요?
이종찬 총무하고 잠정 합의하기를 하루빨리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장여인 사건을 다루자고 했는데 그쪽에서 발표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좀 기다려보면 발표를 하지 않겠어요?
임시국회 소집 내용을 바로 발표하기로 했는데 요즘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뒷걸음질을 치는 모양새입니다.
곤혹스러움도 있겠지. 안 그렇겠어요? 보나마나 대통령 친인척 문제가 도마 위에 오를 게 뻔해서 워낙 내키지도 않을 거고, 설사 임시국회에 나온다고 해도 준비할 게 많겠지.
총재님, 그렇게 여유 있는 생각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도 이번 기회에 야당으로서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안 그래도 민정당 이중대라는 이런...
어허, 그만합시다. 임시국회 문제는 연기하자고 하면 한 번쯤 못 이기는 척하고 들어줍시다. 이 정치라는 게 그런 게 아니에요. 아무리 대척점에 서 있는 라이벌이라고 해도 사정을 봐가면서 밀고 들어가도 밀고 가야 해요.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십칠일 동아일보.
임 총무는 십육 일 밤 국민당의 이동진 총무에게 만약 민정당이 시집올 때의 생각을 버린다면 우리 야권도 장가들 때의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고 밝혔다. 임시국회 소집에 민정당이 끝내 불응할 경우 야권 단독 소집을 추진할 것임을 시사한 것이다.
같은 시각 민정당 이상재 사무차장실에서는
이 팔자 좋으시다. 이 차장, 야구가 눈에 들어옵니까?
아니, 총장님 오셨습니까? 저 오늘 골프 약속 없으셨습니까?
휴일이라고 속 편하게 골프 치게 됐어요.
아, 자, 그러면 저하고 야구나 보시면서 마음 달래시죠.
네, 지금 그 어느 팀이 이기고 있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다니. 여태 봐놓고선 어디가 이기는지도 몰라요?
<laughs> 이거 뭐 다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이고, 마음 같아선 내도 야구장이나 갔으면 좋겠네.
총장님, 야구를 보면서 생각난 게 하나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요?
그 야구에는 번트도 있고 도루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이 번트는 확실한 안타나 이런 거에 자신이 없을 때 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도루는 막말로 도둑질하는 거 아닙니까?
아, 자, 그래서요?
이제 우리가 야구에서 배워야 합니다. 적어도 이 장여인 사건에서만큼은 도루나 번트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홈런을 치듯이 국민들한테 시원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됩니까? 세상 사람들 마음이 나같지 않은데.
글쎄, 그 꼭지점에 누가 있든 간에 대통령이든 누구든 홈런을 쳐줘야 한다는 거죠.
홈런이라, 홈런. 이 좋긴 한데.
당시 민정당 사무총장은 권정달 씨였습니다. 민정당 창당 작업을 주도했던 인물이죠. 나중에 바로 그 창당 과정에 장여인의 돈이 흘러간 거 아니냐는 의심을 받다가 결국 사퇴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그는 희생프라이를 날린 걸로 봐야 할까요?